역사상 가장 큰 이념적 대립으로 인한 전쟁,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그 결과는 우리 모두 알고 있듯 자본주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그 결과로 현재 서유럽과 미국, 한국을 비롯한 많은 나라에서 자본주의 체제 하에 생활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 자본주의는 어떻게 생겨난 것일까요? 이에 대해 설명한 사회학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독일의 사회학자 막스 베버. 그의 주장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쏘시오팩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본주의 발전에 대한 사회학적 설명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너무나 당연하게도 우리는 이 자본주의가 기술 발전과 맞물려서 발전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원래부터 경제적으로 풍족했던 국가에서 자연스럽게 자본주의가 발전했을 거라고 생각하기도 하죠. 전혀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일반 대중과는 다르게 생각했던 인물이 있었습니다. 독일의 사회학자 막스 베버. 베버는 기술 자체보다는 종교와 문화 같은 관념적인 측면이 자본주의 발전을 이끈 주요 요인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의 전설적인 저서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에서 자신의 이론을 설명합니다. 제목으로부터 짐작할 수 있듯이 그의 핵심 주장은 프로테스탄트 윤리가 자본주의 발전을 이끌었다라는 것인데요.
응?
프로테스탄트 윤리가 무슨 뜻일까요? 프로테스탄트는 십육 세기 종교개혁 이후 로마 가톨릭으로부터 분파된 개신교도를 의미합니다. 당시 칼뱅을 필두로 한 프로테스탄트에서는 신자로서 지켜야 할 몇 가지 중요 윤리들을 강조했는데요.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금욕주의. 본능적인 욕구를 최대한 절제하라. 둘째, 직업 소명론. 주어진 직업에 따라 최선을 다해 노동하라. 셋째, 부의 추구. 절약하여 모은 돈을 재투자하여 부를 축적하라. 당신들 중 천국에 갈 사람은 이미 정해져 있다. 그것은 현세에서 당신이 얼마나 부를 축적하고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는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당시 개신교를 믿었던 많은 신자들은 자신이 구원받았음을 입증하기 위해 최대한 금욕하고 본인의 직업에 충실하여 노동했으며 탐욕적으로 부를 축적하고 그것을 재투자하였죠. 베버는 이것이 서구 자본주의를 발전시킨 핵심 요인이었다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중 몇 분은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자본주의가 발전한 것이 단순히 관념 때문이라고 확신할 수 있을까? 서유럽 국가들은 이전부터 부유했고 기술적으로 발전했잖아. 베버는 이러한 의문에 대응하기 위해 비교 분석법이라는 연구 방식으로 자본주의의 원인을 제시합니다. 그는 동양과 서양 사회를 비교함으로써 관념적인 차이가 자본주의 발전의 핵심임을 입증하고자 하죠. 그는 당시 동양 국가 중 서양에게 잘 알려져 있던 중국을 예시로 제시합니다. 중국의 경우 당시 비종교적 요인들은 모두 서구 국가들에 비해 훨씬 유리했습니다. 인구, 영토, 경제력, 기술력 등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스케일을 자랑하고 있었죠.
하지만 중국보다 서양에서 먼저 근대 자본주의가 탄생했습니다. 베버는 이것이 종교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중국은 당시 유교를 채택하고 있었는데 유교는 탐욕과 이기심을 배척하고 상거래 행위를 천시했습니다. 선원공상, 선비, 농부, 공인, 그리고 가장 하층으로 여겨졌던 것이 상, 즉 상인이었죠. 개신교에서 최대한 부를 축적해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윤리를 강조했던 것과 완전히 대조적입니다. 베버는 이것이 핵심이었다고 주장하는 것이죠. 이렇듯 베버는 서양과 동양 간 자본주의 정신의 차이를 이끈 핵심을 종교와 같은 관념에서 찾습니다. 이 때문에 베버는 종교사회학, 비교사회학, 경제사회학 등의 시조격으로 평가받는 영향력 있는 사회학자 중 하나가 될 수 있었죠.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